투베이 공간 어떻게 잘 풀어내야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고객님 가족에게 안성맞춤인 공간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Two bay는 답이 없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번 영상에서 two bay는 이런 답이 있다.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프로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분당에 위치한 투베이 구축 아파트입니다. 저희 디프로그에서 투베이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는 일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이 투베이 구조를 어떻게 저희가 알차게 기획해서 디자인을 했는지 이곳 디자인을 맡았던 장준호 실장님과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어딨나요?
뾰로롱. 안녕하세요, 장준호 실장입니다.
네, 오늘 실장님과 함께 공간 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Two bay에서 제일 중요한 건 대부분의 신발장이 우측에 있어요.
음.
그러면은 이 정면에서 보여지는 각도가 훨씬 좁아지게 되거든요.
음.
이번 현장에서 첫 번째로 뒀던 게 공간감의 확장이었어요. 이 우측에 있는 신발장을 좌측으로 옮기고 우측은 그대로 최대한 밀어서 비워뒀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신발장이 없어졌으니까 좌측에 신발장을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신발장의 수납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게 돼요.
음. 네.
이 안에를 한번 봐보시면
네. 어.
깊은 곳에는 시스템 선반을 만들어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공간에 비해서 훨씬 많은 신발 수납을 가져갈 수 있고 공간에 비해 알찬 수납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에어드레서인가요?
네, 이 에어드레서인데요. 생활 습관에 따라서 에어드레서 스타일러를 두는 위치가 조금씩 달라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나는 외투를 자주 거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현관 근처에 두면 확실히 좋겠죠. 요즘엔 에어드레서가 제습 기능도 있고 살균 기능도 있고 이것저것 좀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나는 그걸 좀 다양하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런 행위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다가 배치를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지금 현관 우측에 작은 방을 저희가 드레스룸으로 계획을 해뒀어요.
아.
그래서 드레스룸이랑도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음.
위치가 되게 적절한 곳에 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의 디테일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공간이 정말 많이 바뀌게 될 텐데요. 이쪽에 이 가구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현관에서 바로 들어왔을 때 이쪽이 보이지 않게 좀 공간 분리가 되었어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two bay는 현관이 바로 보여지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항상 무언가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곳에 이제 수납장을 깊이 놓는 방법을 택했어요. 왜냐면은 요 가벽 깊이는 이 공간 구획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진 않다고 저는 봤고, 대신에 수납은 많이 가져가고 현관 쪽에서 오히려 더 개방감이 있고, 이 가로 길이 있잖아요. 가려지는 이 길이가 너무 벗어나지 않는 거를 더 신경을 썼어요. Two bay 구조에서는 그래도 넓을 수 있는 공간이 이 거실 창 끝에서 저 주방 창 끝까지 긴 공간이 가장 이 집의 긴 공간이잖아요. 이 개방감을 가장 잘 주려면 이 가로 길이가 적당히 나오지 않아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거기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소파가 없죠.
공간에 소파와 다이닝 테이블 공간이 두 개가 다 들어가는 것보다는 테이블만 들어가는 것이 공간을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드는 것 같고요. 저 선반은 두 가지 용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거실에서 예쁜 오브제들을 올려놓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선반의 역할이고요. 두 번째 역할은 저 뒤에 터닝 도어가 있어요. 그 터닝 도어가 공용부와 저 주방에서 잘 안 보여줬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그 방법들은 저희가 이곳저곳에서 많이 풀었었잖아요. 슬라이딩 도어를 단다던가 아니면은 가구 도어를 단다던가. 이번에는 기둥 자체를 아예 오브제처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시선이 기둥으로 집중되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터닝 도어도 신경을 잘 안 쓰게 되고, 가운데 브론즈 유리도 파티션처럼 짧게 만들어 줬거든요. 개방감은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도록 신경을 써봤습니다.
음, 음. 전체적인 마감이 도장같이 나와 있어요. 어떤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건가요?
요즘 가장 핫한 마감재죠. 바로 엘엑스의 디아망 포티스 라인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음. 음.
제일 좋은 점이라면 걸레받이 없이 매지 없이 한 면으로 시공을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디자인도 다양하게 예쁜 게 많이 나와요. 너무 좋은 마감재가 나온 것 같아서 요즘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현장에서 이제 포티스를 진짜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이거를 업으로 하는 사람이고 매번 인테리어 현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재 장단점에 대해서도 너무 진짜 잘 알고 있고, 포티스를 씀으로 인해서 디자인을 함에 있어서도 조금 더 자유로워진 것 같고, 실제로 사용함에 있어서도 내구도도 강하고 시공 비용도 도장에 비해서 비교적 합리적이라 지금 저희 회사에서 가장 사랑받는 자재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공용부에서 중요한 주방 쪽에 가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할게요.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자, 이쪽이 주방입니다. 아마 투베이 인테리어 계획하실 때 이쪽 주방에서 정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공간이 제일 넓어 보였으면 좋겠다. 그걸 제일 신경을 썼습니다. 동선 폭이 최대한 덜 답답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최대 최소한으로만 선반을 뽑아놨거든요.
음, 네.
이 안쪽은 다 짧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음.
뭐 컵이라던가 휴지라던가 그런 수납들을 다 챙길 수 있게 해드렸고, 그리고 반대쪽에는 일자형 주방을 넓게 뽑아드렸어요. 긴 주방을 만들어 드렸고요. 싱크볼에서 제일 아쉬울 때가 뭐냐면 세제를 그대로 그냥 올려둘 때거든요. 그럼 여기 물때도 잘 끼고 이 세제통이 이쁘지도 않고 인테리어 다 해놨는데 되게 애물단지 같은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세제 디스펜서를 사용하면 좋은데요. 필로토에서 나온 세제 디스펜서는 제일 좋은 점이 리필을 할 때 위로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필로토 라인의 수전과 같은 색으로 같은 컬러로 할 수 있거든요. 요즘 고객님들한테 제가 가장 많이 제안드리는 세제 디스펜서 브랜드 수전입니다. 그리고 공간 공간에는 소형 가전들이랑 냉장고까지 넣을 수 있게 해놨는데, 이 냉장고가 과연 깊이가 삼십 센티미터짜리도 아니고 과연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이곳에는 바로 옆에 작은 방이 있어요. 작은 방 앞에 확장되지 않았던 작은 주방 발코니가 있었어요. 그 주방 발코니의 뒷벽이 주방 발코니로 넘어가는 동선에 저희가 이 냉장고를 둔 겁니다.
이전에 문 자리에 냉장고가 들어가게 된 거네요.
네.
그러면 그 뒷공간은 어떻게 하느냐.
문을 막아버렸으니까 그럼 그 안쪽 공간은 못 쓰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고객님 댁은 저 작은 방에서 이 발코니로 넘어가는 벽이 다 비내력벽이었어요.
네. 아, 거기가 철거 가능했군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철거함으로 해서 나머지 공간은 드레스룸에서 또 사용할 수 있게 하고 또 그 위치에 또 무언가를 뒀습니다.
네. 네. 아, 뭔가 또 비밀이 있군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냉장고를 둬서 완전 깔끔하게 주방이 마감되었고요.
아, 네. 음.
동선도 아까 저희 서 있었지만 두 명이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동선도 되게 잘 빠졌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바로 여기 보이는 예쁜 선반이거든요.
음. 네.
이 선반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 저희 영상에 나왔었던 저희 집에 풀었던 디테일의 선반인데요. 이거는 조금 더 업데이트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뭐가 바뀌었나요?
저는 이 뒷판을 그 당시에 박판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네네.
이 옆벽은 질감이 없는 solid한 형태의 어두운 마감재를 썼어요.
네.
제가 계속 보다 보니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옆에 마감재를 질감이 있는 다른 친구로 붙였는데 이것도 엘엑스에서 나온 보르떼 라인에 있는 brushed 라인이에요.
음.
그래서 스테인리스 같은 질감을 좀 주고 뒤에도 브론즈경으로 마감을 해드렸거든요.
네. 네.
반사되는 것들이 되게 좀 재밌어요. 훨씬 더 좋아진 형태의 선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공간이 정말 너무 알차진 것 같거든요. 수납은 수납대로 가져가고 동선이 그렇다고 해서 좁아지지 않았어요. 필요한 동선도 있고 기존의 주방도 확장되고 이 공간 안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디자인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냉장고가 막고 있었던 그 뒤쪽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빨리 한번 가볼까요?
빨리 가시죠. 자, 이곳이 드레스룸입니다. 현관에 들어와서 우측에 있는 방이에요. 들어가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냉장고 뒷부분, 그 부분이 이제 바로 저 발코니 부분인데요. 저 부분에 대부분 이제 또 세탁 설비가 있잖아요. 그 세탁 설비를 이동을 조금만 해서 세탁기 뒤쪽으로 네, 바로 배치를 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작업이었고요.
저 뒷공간은 세탁 바구니가 있어요. 입던 옷들이 막 들어가 있으면 보기 안 좋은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저 안쪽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깔끔해진 것 같고 이 공간이 옷이 걸려 있고 세탁을 할 수 있는 런드리 겸 좋은 드레스룸으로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기 설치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는 지금 보시면 되게 타이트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죠. 이렇게 과연 타이트하게 잘 설치를 하려면 저희가 어떤 장치를 만들어 둬야 되는가.
음, 음.
보시면 세탁기 뒤쪽으로 작은 도어를 하나 달았어요.
네네.
이 도어를 열면
아, 그 거울이 열리는 거구나.
이 안에 급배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설치기사가 와서 바로 뒤에서 이렇게 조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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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세탁기는 이 타이트한 곳에 그대로 밀어넣고 뒤에서 작업을 하니까 설치기사도 좋아하시고 고객님도 나중에 너무 쉽게 점검을 할 수가 있죠.
음, 음,
여기 공간에 또 특이점이 있다면 이 시스템 선반인데요. 시스템 선반 구성 같은 경우도 큰 옷 그리고 작은 옷들도 걸 수 있게 해뒀고 지금 고객님이 따로 구매하셔서 서랍을 뒀거든요.
음. 네.
이렇게 붙박이장이나 시스템 행거는 구조를 단순하게 만들어 놔야 무언가를 따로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이렇게 좀 심플하게 풀어두는 것이 여러모로 사용하기가 되게 좋다라고 봅니다. 도어도 슬라이딩 도어로 달아놨기 때문에 공간 활용을 또 더욱 더 좋게 할 수 있었죠.
음.
자, 이 공간은 현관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 가장 먼저 보이는 정면 구간입니다. 근데 이쪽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도 첫인상을 좌지우지하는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집은 디아망 포티스로 시공을 한 집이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요 무문선 같은 경우도 일반 도배 벽지에서는 무문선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포티스는 무문선이 훨씬 좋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아웃 코너 대응이 굉장히 좋잖아요. 무문선이 훨씬 깔끔하게 이루어져서 진짜 도장같이 느껴지는 큰 이유가 되고요. 그리고 문에 붙어있는 필름 같은 경우도 문은 오염에 취약한 곳이기 때문에 문을 밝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우드라던가 살짝 어두운 그런 것들로 하는 것을 많이 제안을 드리거든요.
네. 네.
따뜻한 느낌도 잘 만들어주고 아늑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재밌는 게 있는데요. 이 집은 약간의 아이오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카라 제품을 통해서 이런 액정이 있는 또 스위치가 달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리모델링 하실 때 요즘에는 아이오티에 대한 장치도 많으니까 인테리어 회사랑 협업해서 이런 아이오티가 접목되어 있다면 조금 더 편리한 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쪽에 안방이 또 굉장히 궁금한데요. 진짜 빨리 가보고 싶어요.
너무 궁금해요.
빨리. 자, 이곳이 안방입니다. 되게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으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안방 같은 경우도 심플하게 침대 헤드를 짰어요. 그리고 이 안방 침대 사이즈가 바뀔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콘센트를 한쪽에만 두고 나머지 불을 그냥 그대로 뒀습니다.
네.
이러면 앞으로 이제 아기가 커간다든지 삶의 계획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 왼쪽에 기둥이에요. 이 기둥을 만들 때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침대 커튼을 받아주는 용도로도 쓰이고요. 또 하나의 목적이 더 있었는데 그 하나가 에어컨 배관이 일로 지나가요. 에어컨 배관이 지나갈 경우에는 이 커튼 박스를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커튼 박스가 어색해지지 않기 위해서 이 기둥이 끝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풀어냈어요. 전혀 어색하지 않으면서도 커튼도 잘 받아주고 집 곳곳에 들어간 이 나무 기둥의 특징도 잘 살려내는 좋게 풀어진 형태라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저 디테일이 없었다면 천장에 단 내려와 있는 저 부분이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면서 조금 어색한 디자인이 됐을 거예요. 이런 디테일들이 현장에서 어떤 변수 때문에 대응돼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런 시스템 에어컨이라던가 또는 전열교환기 때문에 배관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이런 변수를 미리 예측을 해서 디자인적으로 마무리하는 게 또 회사가 가진 역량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화장실은 큰 화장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했는데요. 벽과 바닥에 있는 타일 모두 철거를 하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파티션 같은 경우도 샤워 공간이 조금이라도 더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유리 파티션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고요. 세면대 같은 경우도 라우체라는 브랜드의 세면대를 사용했는데 와이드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보여지는 것도 너무 이쁘고 심플하죠. 크지 않은 욕실을 인테리어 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라우체 브랜드의 세면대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을 쭉 한번 둘러봤습니다. 저희 디프로그가 추구하는 미니멀한 공간, 이 투베이에서도 정말 빛을 발했던 것 같은데요. 두 부부와 아이 하나가 있는데 그 세 분이 살아가기에 정말 좋은 공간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고객님이 미팅할 때부터 해서 엄청 존중해 주시고 늘 믿어주셔서 저희가 하나라도 더 해드리고 싶고 하나라도 더 신경 쓰고 싶고 그렇게 진행됐던 현장인 것 같아요. 마무리되는 순간에도 기분 좋게 서로 감사합니다 하며 잘 끝나고 저희도 너무 감사하고 그랬던 현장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투베이 공간 보여드릴 현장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재밌게도 조금씩 달라요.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다음번에 올라오는 이 투베이 영상 또 보실 수 있고요. 투베이에 거주하신다면 어떤 점이 다른지, 어떤 디테일을 우리 집에 적용하면 좋을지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프로그는 우리 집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디자인합니다.
우리 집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디자인합니다.
This is my home, 디프로그.